집에 방역을 하러 왔는데요. 벌레가 많이 생겨서 이 벌레들이 못 들어오도록 하고, 여기 한강변이라 벌레들이 많이 들어오게 돼 있었어요. 이 장판 다 걷어서 방역 다 하고, 그 다음에 들어올 수 있는 구멍들 다 차단한 다음에 한강이 보이는 조망을 가지고 있는 집인데요. 구멍이라고 있는 구멍은 다 막아야 되고, 벌레들이 꽤 여름에 많이 들어왔나 봐요. 그래서 애기가 새로 신생아가 살 집이라 그런 싱크대 같은 거 다 메울 거고, 타일 같은 데 더러운 거, 그 다음에 후드 지저분한 거 이거 전부 다 청소하고, 이쪽 방에도 저기 바퀴벌레가 살 수 있는 저런 구멍들 다 메울 거예요. 가능성 있는 거. 그 다음에 요런 구멍, 요런 구멍에 벌레들이 들어오니까요, 날아서. 그 다음에 또 할 수 있는 게 이 방 등 같은데 방역 다 해주고, 이제 또 외부에서 또 들어오니까 여기서 생길 수 있는 구멍은 다 막아줘야 됩니다. 베란다에 오시면 이런 구멍 같은 거, 보일러 구멍, 그 다음에 벽에 금간 거도 요런 데에서 또 아이고 거미줄 생겨 있네요. 이런 구멍들 저기 PVC 깨져 있고, 이 쥐가 들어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구멍 다 메워줘야 됩니다. 그러고 깨끗하게 다 메우고 청소하고, 테이프로 쌀 수 있는 건 다 싸고, 보시면 자, 여기 이것도 메워버리고 등도요. 그래서 깨끗하게 전부 다 해놓고 장판 다 들어서 벌레 좀 죽이고, 그 다음에 싱크 여기 보시면 이거 아까 뜯어놓은 건데, 신발장 뒤편에 보시면 신발장 뒤편에 이렇게 막아놨거든요. 근데 이 뒤편에 보시면 되게 안 좋아요, 이렇게 보기에. 자, 이런 데를 다 마감을 해줘야 돼요. 쥐 같은 게 들어올 수 있고 이래서 이제 마감을 하고, 그 다음에 여기도 못 올라오게 냄새 방지 트랩 다 막고, 앞으로 작업들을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실리콘 쏠 수 있는 거는 벽에 다 쏘고 이렇게 해서 끝낼 겁니다. 일단 요거 해체해 가지고 새로 달겠습니다. 자, 싱크대 열었는데 구멍 한번 보시면요, 꽉 막혔죠. 상황이 이렇게 지저분해서 다 교체를 해줄 겁니다. 냄새나요? 나타나가지고 깨끗이 꽂혔으니까 됐고, 바퀴가 많이 살아. 그냥 잘해줘야 돼. 이거 보이죠? 지지직 더럽죠?